거기서 이 톤 정도의 폭약이 터지면 이게 인공 지진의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아.
지진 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 흔들려서 뭐 입구고 뭐고 다 주저앉겠죠.
어. 무너지겠죠.
그럼 이제 삼백오십 미터 있다가 하더라도 밖으로는 영원히 못 나오는 거죠.
예. 음. 어.
뭐 이제 김정은 씨 맞는 입장에선 이건 뭐 악몽일 수밖에 없죠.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한방의 이윤입니다. 어, 아마 많은 분들이 국군의 날 좀 가슴 벅차오르면서 보셨을지 모르겠습니다. 현무 파이브, 어떻게 보면은 탄도미사일의 끝판왕이죠. 이 한국의 초강력 지대지 미사일 현무 파이브. 자, 그 자세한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샤를의 군사연구소 이세환 대표 나오셨습니다. 대표님, 오래간만에 뵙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은 국군의 날을 어떻게 보내셨을까를 생각해보면 약간 이렇게 목욕 재개하고 되게 성스럽게 보낼 것 같은 그런 느낌?
어, 그렇죠. 아침에 샤워는 하니까.
<laughs> 음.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어, 이번에는 뭔가 새로운 게 나올까. 어, 그 다음에 새로운 게 나왔는데 그거 새로운 게 나오면 몇 번이고 거길 돌려보죠.
아. 네. 음.
아, 어떤 디테일이 있을까?
어. 오늘 이번에는 어떤 거 제일 많이 돌려보셨어요?
역시 현무 파이브를 <laughs> 제일 많이 돌려봤습니다.
아, 현무 파이브.
네.
그, 그 canister라고 하잖아요. 이게 뭐, 뭐 말은 근사지만 깡통이죠, 캔.
네. 네, 네, 캔이에요.
예.
네, 네.
캔. 규모만 봐도 뭐 어마어마하더군요.
이게 이 현무 파이브를 옮기는 차량이 바, 바퀴가 열여덟 개예요.
음.
열여덟 개인데 중국의 이제 대륙간 탄도미사일이 있거든요.
네.
중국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옮기는 차량의 바퀴가 열여섯 개입니다.
아, 그 둥펑 시리즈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둥펑 시리즈요.
예. 근데 공개된 스펙 보면은 어, 현무 파이브가 직경으로 보면은 둥펑 한 이십육하고 비슷한 것 같고, 또 이게 길이를 보면은 둥펑 한 삼십일 정도?
네. 네. 네.
와, 그 정도 길이면은 진짜 탄두를 좀 가벼운 거 올리면 뭐 한 오천 킬로미터까지도 날아가겠던데요?
네. 그 오천 킬로미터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지금 탄두가 팔 톤이라고 했잖아요.
어. 네.
이거를 한 일, 이 톤 정도로 줄이면 지금보다는 훨씬 멀리, 그러니까 지금은 몇몇 백, 몇백 킬로미터 단위잖아요.
음. 어. 그렇죠. 예.
몇천 킬로미터 단위로 바뀔 거예요.
어. 일단 현무 파이브의 탄두 중량은 팔 톤인데, 어, 가볍게 안 하고 무겁게 팔 톤 정도로 했다라는 거는 이 목표 타격이 명확하다라는 얘기 아닐까요?
네. 네, 목적이 명확합니다.
네.
이건 쉽게 말해서 벙커 버스트, 즉 지하 관통탄입니다.
음. 네.
지하에 있는 구조물을 뚫고 들어가서 거기를 무력화시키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탄두가 무거울수록 사정거리는 짧아지는 건데 짧게 한다라는 얘기는 결국 이거는 북한을 겨냥한 무기다 이렇게 보면 되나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지금 북한이 모든 시설이 다 갱도가 돼 있기 때문에, 그다음에 이거 팔 톤이 전부 다 폭약이 아니고요.
음. 네.
앞이, 그러니까 그 앞에가 고강도, 고강도 강철입니다.
아.
고강도 강철이, 어, 마하 거의 한 십의 속도로 뚫고 들어가는 거죠.
와.
뚫, 뚫고 들어가기만 하면 안 되고 적절한 곳에서 이제 터져야 되잖아요.
예. 음.
이게 어디서 적절한 데에서 터져야 되냐, 이것도 굉장한 기술입니다.
네.
즉 앞에 탄두에 있는 센서가 그 어마어마한 충격량을 견디고 그 센서가 살아있는 상태에서 뚫고 들어가서 빈 공간이 나오면 그 빈 공간에서 폭발하는 거예요.
어. 음. 네. 음. 그러니까 지하 한 백 미터까지 간다고 했는데 뭐 설령 김정은이 삼백 미터에 있다고 하더라도 이게 한 백 미터에서 터져도 그 위에 그 갱도가 다 붕괴가 되면 어떻게 보면 약간 뭐 이런 말 하면 좀 그렇지만 생매장 될 수 있는 그런 위력이라고 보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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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북한도 미국과 한국이 벙커버스터를 갖고 있는 걸 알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 지하 관통탄이 뚫고 들어가면 빈 공간을 감지하면 터지거든요.
네. 어.
그, 그래서 북한 요즘 갱도가 특히 김정은이 숨어있는 벙커 같은 경우에는 위에 빈 공간을 많이 만들어놔요.
예. 아.
어, 그런데 중요한 건 팔 톤 중에 대충 앞에 육 톤은 고강도 강철이고 뒤에 이 톤이 폭약이라고 지금 제가 추측이 되어지는데, 왜냐하면 앞에 뚫고 들어가서 빈 공간에서, 그러니까 위에 있는 페이크 빈 공간에서 폭발을 하더라도 거기서 이 톤 정도의 폭약이 터지면 이게 인공 지진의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음. 네. 예. 음. 네. 아. 인공지능 역할을 한다라는 거는 그럼 어떤 효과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음.
예.
지진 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 흔들려서 뭐 입구고 뭐고 다 주저앉겠죠.
어. 무너지겠죠.
그럼 이제 삼백오십 미터 있다가 하더라도 밖으로는 영원히 못 나오는 거죠.
예. 음. 어. 아, 그러니까 앞에 있는 육 톤으로 먼저 뚫고 들어가고 나머지 이 톤으로 터트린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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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로 이제 좀 많이 추측이 되어지고요.
음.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미국이 가지고 있는 가장 강한 벙커버스터 폭탄이 지비유 오십칠이라는 건데, 이, 이 지비유 오십칠은 이 폭탄 탄두가 아니라 전체 무게가 십삼 톤이에요.
네. 음. 아.
그럼 탄두 무게는 또 훨씬 적겠죠?
예.
근데 여기에는 폭약이 한 일 톤 정도 있습니다.
어.
그런데 그 일 톤 정도 폭약으로만으로도 상당한 인공지진 효과가 있었거든요.
네.
근데 우리는 그 두 배란 얘기죠. 어, 그러면은 이제 뭐 이제 김정은 씨 맞는 입장에선 이건 뭐 악몽일 수밖에 없죠.
어, 그러네요. 어.
이번에 이제 지금 이스라엘이 헤즈볼라하고 싸울 때 무조건 벙커버스터를 에프 십오에다 달고 일, 뭐 심한 경우에 대여섯 개씩 달고 들어가서 다 지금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음. 아. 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북한도 마찬가지예요.
네. 음.
왜냐하면 벙커버스터를 우리가 가지고 있잖아요.
네.
그럼 예를 들어 유사시에 김정은 입장에서 어떻게 했어요? 어, 내, 내 머리 위로 벙커버스터 떨어질지 모르니까 한 곳에 있으면 안 되죠.
어. 그렇겠네요.
돌아다녀야 될 거예요.
예.
근데 돌아다니면 음. 지휘를 못합니다.
어.
지휘를 못하잖아요. 도망가느라고 바쁘잖아요.
아.
그러면 이제 지휘를 못 보던 나머지 예하 부대들은 뭡니까? 어, 언제 명령이 내려오지? 기다리고 있다가 당하는 거죠.
어.
이게 똑같은 예가 사담 후세인이 이렇게 당했거든요.
음. 맞아요.
<laughs>
네. 사실 이 지하 관통탄이 공포의 대명사가 된 게 그 구십일 년 걸프전 때부터잖아요.
네. 네.
이게 그때는 뭐였죠? 그때는 비엘유 일공구.
걸프전에 한번 효과를 봤고, 그다음에 이천사 년 이라크 전쟁에서 이제 다시 한번 효과를 봤죠.
예. 현무 사에서 현무 오로 넘어가면서 좀 더 개선된 면이라든지 뭐 추가된 성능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일단은 그 엄청난 탄, 엄청난 무게의 탄두를 삼백 킬로미터까지, 삼백 킬로미터까지 날리고 정확히 떨어뜨리기 위해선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어. 네. 예.
훨씬 더 강력한 엔진, 강력한 추진체, 그 다음에 이게 굉장히 정확해요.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정확도도 향상됐고요.
예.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들어가면서 여러 가지를 이제 센서가 작동해야 되잖아요. 근데 생각해 보세요.
아.
엄청난 쇠가 마하 십으로 땅에 충격이 되면 그 충격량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그 자체가 폭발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예, 그러니까요.
예.
근데 이거를 견딜 수 있는 센서가 필요하다는 얘기죠. 그럼 이건 엄청난 기술이에요.
음.
이 신관 기술이.
어.
이게 미국도 어, 굉장히 어려워하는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그걸 우리가 이번에 개발해서 그 실전 배치시켰다는 건 굉장한 의미가 있는 거죠.
아. 그 엔지니어 분들을 존중하는 게 아니라 경배해야 돼요.
또 월화수목 금금금. 네. 아, 그러니까요.
네.
또 월화수목 금금금. 난 전 이분들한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 어. 그럼 말씀하신 대로 그 엄청난 고압과 고온을 견디기 위한 그 특수강 제작이 필요할 텐데 이것도 뭐 미국에서 예전에 머레이진강이라는 거 있었잖아요.
네. 네. 네, 네.
그걸 어떻게 뭐 그대로 갖고 왔나요? 아니면은 조금 더 개선된 특수강으로 제작을 한 건가요?
이게 개선된 거예요. 이 머레이진강 자체가 원가도 비싸고요.
음.
굉장히 비쌉니다.
아.
희귀 금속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니켈 코발트 때문에 그렇죠?
네, 네, 네. 뭐 아마 여러분들 인터넷 들어가서 국제시장에서 니켈 코발트 값 쳐보면 깜짝 놀랍니다.
예. 어.
<laughs> 예.
어, 그래요.
그다음에 이게 또 제조하는 제조 공정도 굉장히 돈이 많이 들어가요.
아. 예.
그래서 미국도 이게 감당이 안 되기 때문에 미국이 특수강을 개발했습니다.
음.
아, 우리도 한국형 에글린강을 만들자라고 해서 진짜 다시 한번 엔지니어들이 <laughs> 엔지니어들이 예, 뭐 다시 엔지니어들 믹서기에 막 갈아서 나온 게 한국형 그 초강도 강철이죠.
음. 아. 어. 또 한번 갈아 넣으셨군요. 아. 에글린. 강철.
네, 그러니까 보면 이제 미국제 에글린강보다 약 한 십 퍼센트 우수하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네. 어. 음, 어떤 면에서 우수하다는 건가요?
그러니까 이게 인장 강력이 중요해요.
네.
그러니까, 인, 그러니까 늘어나는 건데, 그러니까 강철이 늘어나는 강도가 좋다는 것은 그만큼 잘 견딘다는 뜻이거든요.
아, 늘어나는 거? 예. 음. 네.
근데 비교를 해보니 에글린강보다 약 한 십 퍼센트 정도 우수했다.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 그 떨어져서 폭발할 때 충격을 견디려면 이게 늘어나지 않으면 이 자체가 터져버리니까 그게 중요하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북한도 나름대로 이 석탄 강국이잖아요.
네.
네.
<laughs>
근데 이런 특수강은 못 만드나요?
북한도 얼마 전에 뭐 이상한 거 하나 나왔잖아요. 탄두 중량 사 점 오 톤짜리. 화성 십일 다형 사 점 오라고 나왔어요.
아. 예.
그러니까 걔네가 이렇게, 걔네는 이제 핵, 핵 미사일이 있는데 핵 탄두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걸 만든 이유는 뭐냐?
음. 음.
어, 한국 너네도 만드니까 우리도 만들 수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한 거예요. 우리도 벙커버스터가 있다는 얘기예요.
어. 예.
사 점 오 톤짜리.
어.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죠. 이거 초고경도 강철이 필요하거든요.
아.
근데 이걸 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수준의 이 제련 기술이 필요합니다. 야금 기술이 필요하거든요.
아. 예.
그다음에 굉장히 그 고도화된 장비도 필요하고요. 근데 북한이 그동안 계속해서 유엔 제재를 받기 때문에 이런 장비를 전혀 못 들여왔고, 지금 그리고 솔직히 북한의 야금 기술이 생각보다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음. 네. 어. 예전에 북한이 그 쏘아 올렸던 은하 삼 호, 우리 위성 발사체 회수할 때 이미 우리 그 바닥난 야금 기술 보지 않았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예. 어? 이랬죠.
네. <laughs> 헉.
설마 이 정도일까?
네.
<laughs> 진짜? 막 이랬어요.
음.
이거는 이 지하 관통탄 또 다른 문제거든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절대 이 우리나라의 이 기술을, 우리나라의, 우리나라 이 현무 파이브 같은 그런 위력을 북한은 구현하기 굉장히 힘들 것 같습니다.
네. 음. 근데 이번에 북한이 시험 발사한 그 사 점 오 톤급의 에스알비엠이죠?
어, 예, 예. 예, 단거리 탄도미사일.
아, 단거리 탄도미사일. 예, 에스알비엠을 쏘아 올렸을 때 보면은 바다에 안 쏘고 산악지형을 향해서 쐈다라는 거는 그만큼 이 명중률에 자신이 있었다는 그런 표현 아닐까요?
예, 예. 네. 음. 네. 아, 정확하십니다.
네.
이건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북한도 우리의, 우리 미사일의 정밀도가 이 정도다.
음. 아.
이거를 보여주고 싶은 거였어요. 예.
음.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건 이렇게 실험, 이렇게 퍼포먼스를 위해 만드는 미사일하고 그다음에 양산을 위해서 만드는 미사일, 미사일이 품질의 차이가 현격하게 난다.
네. 음. 아. 근데 북한이 그런 중량 사 점 오 톤의 탄두를 장착한 미사일을 쏘아 올린 거 있잖아요. 그거, 그 경우에는 이런 어떤 회피기동, 극초음속 같은 회피기동이 좀 힘들지 않나요?
네. 네. 네.
그런 미사일은?
그렇죠.
네. 오히려 손쉬운 표적이 될 것 같은데.
이거 굉장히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게 탄두가 무거우니까 이게 날아가는 과정이 단순할 수밖에 없어요.
음. 아.
단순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요격하는 입장에서는 훨씬 요격하기가 쉬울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사실 뭐 북한제 뭐 이스칸다르나 뭐 북한 뭐 이제 러시아의 이스칸다르를 받아온 케이엔 이십삼 북한 뭐 그런 거나 이제 북한이 뭐 자랑하는 뭐 극초음속 이런 거 보면 종말 종말에서 회피 기동이 그렇게 뭐 눈에 띌 만하지 않습니다.
네. 음. 이십삼. 네. 음.
그리고 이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어 러시아제 극초음속 미사일하고 러시아제 그 이스칸다르가 뭐 패트리어트한테 다 잡혔어요, 솔직하게.
아. 네. 어.
예, 그래서 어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뭐 이게 그렇게 뭐 현란한 기동을 한다, 뭐 이건 아닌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니까 우리도 뭐 팩쓰리 정도의 성능이 되는 천궁 투 블럭, 그리고 그보다 더 잘 나가는 멀리 가는 천궁 쓰리 블럭까지 하고 있잖아요.
네, 예, 더 멀리 나가고 더, 더, 예, 이게 지금 우리가 음, 지대공 요격 체계 시스템에선 가히 세계에서 한 세 손가락 안에 드는 것 같아요.
음. 아. 와.
<laughs> 근데 이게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 공격 무기보다 방어 무기는 열 배, 백 배가 비싸요.
네.
예, 이게 항상 문제죠.
아. 공격 무기보다 방어 무기는 그 정도로 더 높은 값을 받아요?
자, 예를 들어서 미사일을 저쪽에서 쐈어요.
네.
방어 입장에서는 날아오는 미사일을 정확히 맞춰야 되거든요.
네.
즉, 선, 점으로 날아오는 걸 점으로 맞춰야 돼요.
아.
이 기술이 굉장히 고도화된 기술입니다. 훨씬 수준 높은 기술이 필요하거든요.
네. 음.
그리고 수준 높은 기술은 훨씬 돈이 많이 들죠.
많이 들죠.
예.
예. 뭐 수출해서 돈 많이 벌어오면 되잖아요, 우리.
<laughs> 네.
천궁.
그래서 우리나라의 이 지대공 시스템을 특히 지금 미국제 지대공 시스템을 사기 좀 곤란한, 최근에 중동 국가들이 많이 좀 곤란해졌잖아요.
네. 음. 네.
그런 중동 국가들에서 지금 굉장히 많이 눈여겨보고 있고 실제로 구매도 해갔죠.
어. 근데 현무 파이브만큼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수출 안 했으면 좋겠는데요.
아, 이런 전략 무기는 좀 수출이 좀 힘들어요, 사실.
네. 힘들죠.
예, 예.
예. 근데 저도 이번에 국군의 날 무기들을 쫙 보면서 한 가지 신기했던 게 그 현무 파이브를 실은 그 차량 있잖아요.
네. 네. 네, 티이엘이라고 하죠. 예.
네. 그게 제가 예전에 봤을 때는 앞에 바퀴만 움직이고 뒤에는 안 움직였거든요.
네. 네.
근데 이번에는 두 개가 같이 움직이면서 이게 게걸음처럼 이렇게 걸어가던데 그거 어떻게 된 거예요?
그 쉽게 말해서 열여덟 개의 바퀴가 다 조향장치가 각각 있어서 다 이렇게 꺾었죠.
음.
그러면서 그, 그 큰 차량이, 그게 제가 봤을 땐 이십 미터는 좋게 되거든요.
네. 아.
그 이십 미터 정도 되는 큰 차량이 막 옆으로도 가고 막 그 문워크라고 <laughs> 이제 그거 표현을 했는데 막 이렇게 했단 말이죠.
예. 음.
근데 전 이게 엄청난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음, 왜냐하면 음, 보통 말씀하셨듯이 보통 이렇게 커다란 미사일을 실은 차량은 앞에 운전석에 있는 쪽만 이제 바퀴가 이렇게 좌우로 움직여요.
아, 어떤 의미요? 예. 음. 네.
그럼 이게 만약에 좁은 도로에서 어떻게 되겠어요? 좁은 도로에서. 굉장히 곡률 회전 반경이 크면 못 가는 도로가 굉장히 많죠.
아. 못 가겠죠. 예. 어.
그럼 이게 어떤 효과가 있냐? 우리 현무 실은 차량이 어때요? 열여덟 개 바퀴가 전부 다 조향되면서 훨씬 부드럽고 급격한 곡률 회전이 가능하거든요.
어. 예.
이렇게 되면 웬만한 사 차선 도로면 다 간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어? 저 정도 기동력이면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도로를 다 갈 수 있다는 얘기 아닌가? 이렇게 돼버려요. 그러면 이 현무 차량, 이 현무 파이브를 실은 차량이 어디에 나타날까를 예측하기가 힘듭니다.
아. 어.
우리가 지금, 우리가 북한의, 북한은 도로 사정이 굉장히 안 좋잖아요.
네.
그래서 북한의 그 미사일을 실은 차량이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우리가 인공위성으로 다 파악할 수 있거든요.
아.
이게 굉장한 기술이에요.
그렇군요. 예. 이거는 어디서도 제가 못 들은 내용 같은데?
<laughs> 네.
아, 오늘 샤를 대표님 나와서 저희 경제한방에 특종한 겁니까?
네.
네.
어, 그렇게 봐주시면 감사합니다.
아.
<laughs> 네.
<laughs> 지금 북한의, 어, 지하 벙커가 한 칠천 개 정도는 된다고 들었는데 일단 뭐 현무 파이브를 쏠려면 어디 있는지를 미리 파악을 해야 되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런 건 가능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파악이 돼 있죠. 그러니까 주요 핵시설, 그다음에 지휘부, 그다음에 미사일 시설 이런 게 있는데 이것 때문에 북한이 지금 그 미사일을 여러 군데로 옮기잖아요.
음, 네. 예. 어.
이동용 수단을. 그러니까 방금 말, 말씀드렸던 차량에 싣는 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열차에도 싣고 저수지에도 넣어놓고 잠수함에서도 발사하려고 하고 여러 가지로 이렇게 투발 수단을 다양화하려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음. 네. 아. 예. 네. 음. 근데 우리는 워낙 뭐 다양한 투발 능력을 갖고 있어서 뭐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
네. 그러니까 요런 이 현무 같은 요 시리즈가 굉장히 많이 나올 필요가 있죠.
어, 그 현무 파이브가 나왔다는 거, 그러니까 현무 파이브가 공개가 됐다라는 거는 현무 식스도 이미 어느 정도 뭐 돼 있다라는 그런 의미 아닐까요?
음. 전 그렇게 봅니다. 왜냐하면 이번에 현무 파이브를 실은 차량이 굉장히 컸거든요.
어. 음. 네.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현무 파이브가 일 단 로켓이에요.
예. 아.
그런데 현무, 저는 현무 식스나 현무 세븐이 나온다면 이 단, 삼 단으로 가지 않을까.
네.
이 단, 삼 단으로 나온다는 건 더 멀리 간다는 뜻이겠죠.
아.
현무 파이브를 실은 차량이 굉장히 컸거든요.
음.
그래서 아, 저 정도 크기면 아이씨비엠도 가능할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 네. 대표님 말씀 들어보고 또 제가 그날 국군의 날 영상을 보면서 느낀 거는 참 우리나라의 방산 산업이 아, 이 정도 위상까지 올라왔구나.
네, 네.
뭔가 좀 든든하고 자부심도 느꼈지만 근데 사실 억제 능력만큼은 핵무기만한 게 없잖아요.
음, 네. 그렇죠. 지금 제가 뭐 여러 차례 여기서 나와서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한반도의 비핵화는 실패했다고 저는 보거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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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북한이 이미 가졌으니까. 그러니까 북한이 저렇게 나왔는데 우리가, 우리가 계속해서 비핵화를 계속 견지해야 되느냐.
예. 음. 음.
물론 그 한미동맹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또 국제사회의 룰을 지켜야, 지켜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지만은 이제는 더 나아가서 우리가 한 번쯤은 북한과의 핵 균형을 굉장히 진지하게 한번 고민해 봐야 될 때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해야 된다. 음, 진지하게 고민을 해야 된다. 어떤 거 생각하고 계신 거예요, 대표님?
<laughs> 그러니까, 저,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런 거예요. 상, 우리하고 적대적으로 있는 상대방이 무언가를 가지고 있으면 분명히 우리도 그에 상응하는 무언가를 가지고 있어야지만 진정한 어, 자주국방을 할 수 있죠.
음. 아. 그런데 대표님, 이제 감시 체계의 국산화가 없다면 현무 파이브가 과연 제 역할을 할 수 있을까?
네.
왜냐하면 그 미사일이 다시 돌아오는 그런 경우도 있었고 또 지피에스도 문제가 많은 상태에서 국방 개발 쪽에 또 예산은 줄어들어서 이런 거에 대한 불만도 많이 있었다고 들었거든요.
정확한 지적입니다.
예.
이게 일단은 펀치만 있으면 안 되고 눈이 있어야 되잖아요.
맞아요. 네.
눈을 봐야지 쏠 거 아닙니까?
음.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제 군사용 위성을 이제 계속 이제 발사하기 시작했죠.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관련된 알앤디 예산이 계속 좀 줄고 좀 지금 전, 전 지구적으로 지금 불황이 와서 여러 가지가 어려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북한이라는 굉장히 우리의 주적, 즉 굉장히 적대적인 세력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투자를 게을리하면 안 되고, 또한 여기에서 일하시는 분들에 대한 음, 여러 가지 지원도 지금보단 조금 더 확대돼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네. 음. 아. 네. 음. 그 벙커버스터건 뭐 전술 핵이건 간에 어쨌든 만드는 거는 일하는 거는 사람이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정확하십니다.
또 언제까지 이렇게 열정페이에 기대를 해야 되는 건가.
절대 지금 오이시디 십 위권 국가인데 왜 열정페이란 단어를 그것도 엔지니어한테 써야 되죠?
음. 그러니까요.
저는 이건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거든요.
예.
예.
음. 그, 그 국방기술연구소?
네, 에이디디.
에이디디.
네.
네. 거기 평균 연봉이 한 구천만 원?
그러니까 말도 안 되죠, 사실. 거기에서 진짜 땀 흘리시고 우리 국가를 위해서, 국가의 안위를 위해서 일하시는 분들이 그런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에이디디를 떠나는 사례가 굉장히 많거든요.
음. 네.
저는 이런 사례는 더 이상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음, 음. 혹시, 어, 대표님 그 지금도 열심히 방산산업에서 기술 개발을 하고 계신 엔지니어 분들한테 뭐 꼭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기회 드릴게요.
네. 제가 뭐 어떻게 저뿐만 아니라 우리 국민들이 이분들한테 어떻게 감사를 드려도 모자랄 겁니다.
네. 음, 음. 음. 네.
계속해서 이렇게 묵묵하게 일하시는 분들인데 묵묵하시, 묵묵하게 일하시는 거에 걸맞는 처우와 대우를 우리, 우리 사회가 해줘야 됩니다. 이제는 우리 사회가.
아.
우리가 사, 우리 사회가 그걸 당연히 인정하고 해줘야 되죠. 그거를 아직까지 인정 안 한다.
네.
저는 굉장히 잘못했다고 봅니다.
내년 국군의 날에는 현무 식스가 공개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세요? 어.
나온다면 또 커다란 뉴스가 될 겁니다. 아마 나온다면 그 캐니스터 깡통이 더 커지겠죠.
아. 네. <laughs> 그때를 어, 기약하면서 오늘 샤를님과의 대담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